네, 안녕하세요. 파일럿 에프엘케이입니다. 급한 소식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저희 regional 중에서 우리랑 비슷한 항공사가 있는데 갑자기 이제 셧다운을 했습니다. 문을 닫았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일단 파일럿 shortage라고 하는데 회사에 파일럿이 부족한 이유는 파일럿이 많이 안 간다는 거죠. 그 회사를. Contract이 별로 안 좋을 경우 많이 안 갑니다. 그리고 어, 회사의 환경이나 또 베이스, 또 pay, 이 회사를 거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 그런 이유로서 많은 이제 요소들을 보는데, 근데 지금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regional 지금 닫은 회사가 어, contract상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United Express인데 United로 갈 수 있는 길도 지금 닫혀져 있는 상태였고, 그러면 솔직히 많은 조종사들이 거기 갈 이유가 없죠. 그래서 지금 여러 상황에서 어, 지금 regional에서도 살짝 어, 비상 아닌 비상이 아, 생겼네요. 왜냐면 이 한 회사를 통해서 어, 다른 회사들에게도 영향이 미쳐지니까, 회사가 닫으면 일단 제일 먼저 그 회사에 남는 게 비행기들인데 그 비행기들을 어느 회사로 넘어갈지 그냥 어, 그라운드 시켜버릴 수는 없으니까 비행기를 사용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비행기를 사용할 수 있는 다른 regional이 어떤 곳이 있는지를 보고 그 회사로 비행기들이 많이 넘어가게 됩니다. 뭐 한 회사로만 넘어가는 게 아니라 또 여러 어, regional, United Express로 날고 있는 regional로 네, 넘어갈 듯 합니다. 어, 제일 놀랬던 거는 오늘 바로 회사 입장에서 파일럿들에게 또는 어, 직원들에게 공개를 해서, 원래 삼월에 큰 뉴스가 있을 거라고 들었는데 아직 삼월이 되기 전에 공개한 거 보면은 뭔가 급한가 봅니다. 미국에서 비행하시고 있는 분들은 이런 관심이 많으실 텐데 어, 저희는 이제 조종사들 사이에서 이런 뉴스거리, 사건 사고들이 빨리빨리 어, 서로 나눠지기 때문에 이런 것을 제가 또 빨리 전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새로운 소식이 생기면 바로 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